뭐야 주애야? 얼마전 사이언스 뭐구 한다고 뭐라 그랬어 그래서 그래서 이거 뭐야 보여줘봐야 너 카드 네임태그도 있어 뭐야 사이언스 랩오오어딨어 저거 아니야 마지막 거주 아닌데 주애? 그거 어디서?

Ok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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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 체크해야지. Next. Next. 그거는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싱크야? 어 그러네? o d o k I got oh. a marble. 粉色。 가마마엔터테인 t e r t a i n e r I d o 서 t know what she's doing. I'm not a child. I'm not a c h i l Okay. Hmm. Yeah. okay. Wow, I have a YouTube. Oh my God. Yes. Really? But No face. Only but this. No face, huh? no, no, no. No. Yes. Only our car. <laughs> yes. Okay. Yes. 어디있어? 아, 어. 무슨 날인지 오늘 dfc에 사람이 엄청 많아 11시로 사람이 엄청 많아 아까 우리 한 9시쯤도 왔는데 사람이 엄청 사람 엄청 많아 자동차 완전 꽉차고 여기도 애들이 엄청 많잖아 천재 불능이지 뭐 놀지 마라 그런 말을 못해 너무 많아아다 애들이 그러고 빨리. 뭐가 빨리야, 케파. 아빠, 케 한국에 테슬라 사고 싶은데 거시기 하대요. 우리 누나네가 반대를 좀 해요. 노인들이 어떻게 테슬라를 탈수 있을지 전기차는 아직 아니다. 너무 충전하는 것도 이제 힘들 수도 있다. 너무 비싼 차가 또. 우리 부모님이 사는 곳이 있는 적도 있을 테니까못살것 같아 사고 싶은데 4천만 원만 붙으면 살수 있는 건데 여기 가서 타고 싶어요 여기서 사기는 너무 아깝다 여기서 사기에는 한 3년 뒤 주훈이가 학교 다니게 되면 차가 두 개가 필요할 때 그때 나면 사는 곳이 여유가 있을 테니 오늘 또 하나 먹어요 여기 할인 쿠폰이 리유저블이거든 그래서 계속 쓸 수가 있어 괜찮잖아 나가서 뭐 기름진 음식 먹는 거 보다 여기서 그냥 밥, 어제 먹은 돈부리 하나랑 그리고 이거 떡용, 돈두리 뭐 이런 거랑 시켰어. 그래서 뭐 음료 하나 시켜갖고 일6 0 m 가 나올 거야. 그럼 18,000원이면은 이 김밥 천국는 느낌으로 먹고 있어. 괜찮아, 그러니 그래. 먹는 거 깔끔하잖아. 음, 네. 음식 종류가 별로 없어. 갖고 끝나시고 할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한개 끝나고 있는 거같 음. 토요일이구나, 토요 그래서 쉬다가, 어차피 내또 일하다가, 이게 좀 해결 안 되는 게상어서일하다가 오늘 요 어느 정도 해결밥 먹고 돌아다니다가, 쥐에리에다고 헬스장도, 그뭐한번 읽어보고 싶은는데 어제는. 네. 승진이 이번에는 할것 같은데, 어제도 뭐 우리 디렉터랑 얘기했었는데, 승진이 뭐 일하더라고. 네. 이번, 이번, 넥사이클에는, 5라면2 0 0 0이장으로 올라가는 거지. 참숙해 보는 거. 똥용 라면은. 맛있어 보이잖아. o e Here t t h e ball. 오늘 Okay. I'm f b e Okay. a l h i w 엘리 조이 해야 다 우와 40, 30, 3 그러니까 0 앞으로 애기 고양이 들어왔어 세마리 나있어 30, 쉬 안녕? 쥬 네, 안녕? 안녕? 쥐, 안녕?